파5나 파4에서 형이 이제 갈키는 입장이야. 아마추어를 가르쳐. 그럼 가르치는 입장에서 세컨을 몇 남기라고요, 보통? 그러니까 만약에 긴 홀은 아니야. 짧은 홀이야.
파5에서?
그러니까 파5면 이제 세컨 지점일 거고, 파4면 이제 티샷 지점이겠죠? 그러면 이제 배관 쪽으로는 들어가. 세컨을 쳐도, 그러니까 티샷을 해도. 그럼 보통 몇 남기라고 배울 거야, 우리? 배울 때.
몇을 남기라고 배우느냐?
네, two on은 안 돼. 그러니까 one on이랑 two on은 안 돼.
Two on은 안 돼. 근데 아마추어 기준으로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나는 내 입장에서는 제일 자신 있는 거리를 남기라고는 하는 건 그건 당연한 건데, 나는 짧은 것보다는 좀 긴 쪽으로 좀 선호를 하는 편이기는 하지.
그렇죠. 왜요?
그게 치기가 더 힘을 쓰기가 더 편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힘쓰기가 편하죠. 풀스윙하는 게 제일 쉬운 거니까.
그렇지.
그러면 형이 파5인데 세컨 지점에서, 아까 파4나 파5나 똑같은 거예요. 남는 거리가 40이 쉬워요? 80이 쉬워요?
일반적으로는 80이 더 쉽지.
쉽죠? 그죠? 그러면 형이 이거 갖고 다시 그러면 40, 4, 50을 쳐봐요. 멈추면서. 이 얘기를 이제 형이 이걸 해보면 왜 그게 어려운지 <laughs> 느낄 거예요.
좀 아까 같은 느낌으로.
네, 멈추면서 4, 50을 쳐봐요. 근데 보통 이렇게 칠 거 아니에요. 지금같이. 그러면 4, 50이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같이 쳐가지고는 앞인일 때 결국에는 공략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형이 원래 50을 치듯이 치면 크게 들었다가 이제 살살 치면서 그게 컨트롤 한다고 선수나 아마추어가, 그러니까 골퍼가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그런 방법들이 훨씬 골프를 어렵게 친다는 거죠.
아, 근데 이것도 다 맨날 외치는 부분인데 막상 내가 그렇게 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형이 지금 벌점이 되면 원래 타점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 정도.
더 위쪽으로.
네, 그러니까 웨지샷을 잘하면 잘할수록 보통 3, 4, 5, 6 이렇게 맞아요. 짧은 거는 물론 1, 2, 3을 맞죠. 그린 주변에서 칠 때는. 짧은 거니까. 근데 저도 옛날에 못 칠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못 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정타 개념이 약할 때, 그러니까 개념이 좀 약할 때는 약간 스쿱돼서 많이 맞을 때는 밑에 많이 맞았고, 약간 이제 그 틸트, 그러니까 이제 그 스윙이 좀 괜찮아지고 나서 컨택 잘 나올 때는 보통 더 위 타점이 올라가더라고. 물론 이제 이만큼 맞는 건 딥하게 맞는 거지만.
조금 더 정상적인 건 조금 더 위쪽이 맞다.
예.
왜?
보통 형이 이제 크게 들 때는, 이렇게 들 때는, 예, 예, 예.
아, 그런 동작 때문에 이렇게 놔쳐버리니까.
안 올라가요, 그게 타점이.
아, 그러면 평상시에도 웨지 갖고 칠 때부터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해둬야 되겠네.
이렇게 치셔야 된다니까.
이게 기본이니까.
예.
이거를 형성을 해서 이제
형, 저 카메라 라인까지 쳐봐요. 카메라 라인까지.
팔로우 하지 말고.
예, 멈춰서 카메라 라인까지만 쳐봐요. 형이 원래 하던 거랑 뭐가 다른 것 같아요, 느낌이?
지금은 약간 때리는 느낌이 좀 나죠.
그죠? 그럼 헤드가 가겠죠.
응.
그래야 바운스가 땅에 들어가겠죠.
아,
바운스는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쵸? 여기가 바운스니까.
그렇지.
근데 이게 땅에 맞으려면 여기서 이게 내려가야 여기가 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를 맞아서 이렇게 바운스로 쳤어.
네.
그럼 공이 무조건 다 뜨나?
아니죠. 아, 아니, 무조건 다 뜨진 않죠.
그렇진 않지. 아니, 왜 그러냐면 내가 옛날에 한참 시합을 다닐 때는 그때는 어프로치를 배워서 그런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내가 자꾸 이 뒤를 이렇게 약간 52도 가지고 52도 가지고 약간 바운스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우리 옛날에 하던 그 착착 낮게 가서 그냥 착착하고 공에 탁 서버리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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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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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나는 그거를 되게 애용을 많이 했거든.
그게 진짜 쌉기술이 좋은 거죠.
그 옛날에는. 근데 이제는 그걸 하려고 하면 물론 연습을 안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근데 요즘에는 이거 바운스를 치려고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연습을 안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요즘 자꾸 공이 뜨는 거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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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뜨는 거는 말 그대로 어택 앵글이 높으니까 뜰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최저점이 있잖아요. 최저점에서 이게 맞아야 되는 포인트는 맞는데, 이때 이게 뒤로, 그러니까 너무 빨리 최저점이 여기서 끝나고 올라가다 맞으면 공이 뜰 거고.
그러면 더 들어가서 그러면 갔어야 되는 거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더 들어가는데 뭐가 더 들어가냐에 따라서 찹찹이 되냐 튀어나가냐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엔 둘 중에 하나야. 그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스핀이 쫙 먹어서 공이 쓰거나,
아니면 이제 멀리 가거나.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공이 멀리 쭉 가던 거.
네.
요즘에는 그게 아니야. 완전 그 전에랑 약간 반대인 거야.
음,
아, 그 차이가 있었구나.
음.
근데 요즘에는 이게 이게 아닌데? 알아, 나도 아닌 건.
뭘까요?
이거와 이거 차이야? 맞을 때 손을 이렇게 돌리느냐 그냥 그대로 가느냐 차이인가?
틀렸어요. 그러니까 형은 펴지는데, 그러니까 펴진다기보다는 형이 하는 거는 이게 안으로 오는 거고, 손 자체. 그러니까 요즘 공이 뜨는 거죠.
근데 이거는 내가 안으로 오려고 오는 게 아니라, 그러면 현우 말은 회전을 하면서 손이 앞으로 가야 된다.
네. 아니요?
어?
더 펴져야 앞으로 가져요.
맞으면 손이 이렇게
아니요. 여기서 헤드가 내려가야 앞으로 가져요.
여기서 헤드가 내려와야 앞으로 가진다.
그래야 가지잖아요.
맞네? 근데 일반 사람들 이걸 보기엔 캐스팅하고 이거하고 그럼 다른 게 뭐야 라고 느낄 수가 있거든?
그쵸.
그럼 일로 와서 다시. 그러면 여기서 손목이 펴져야 그렇게 된다.
그쵸. 그러니까 펴져야죠.
그렇지. 그러면 맞았을 때 일직선이 나온다.
네. 오, 완전 스퀘어죠. 그게. 그쵸.
그럼 캐스팅은? 손목을 여기서 무슨 이렇게 이렇게 풀어치나?
아, 어프로치 말하는 거죠?
그렇지.
어프로치는 순서가 샷이랑 달라요.
지금 어프로치.
그러니까 형이 말하는 게 맞아요.
이거 스윙이야, 어프로치야?
어프로치죠.
그렇지, 어프로치지.
그러니까 어프로치는 숏 게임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한 30 이내는 순서가 백스윙 들었다가 헤드가 먼저 가요. 실제로.
그러면 그 먼저 간다는 개념이 맞았을 때 내려오면서 손보다 헤드가 먼저?
예.
아니면 max가 여기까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체크는 일자로 하는데 다운스윙 시작이 몸이 먼저, 그러니까 몸이나 이게 뭐 채랑 이게 같이 간다는 개념이 아니라 얘가 먼저 간다니까요. 얘가 먼저 시작하고, 예.
몸이 회전이 아니라 헤드가 먼저 시작이다.
헤드가 먼저 시작한다고요. 예.